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.
이
아우, 진짜, 고기가 끝없이 들어가겠다.
와, 진짜 맛있겠다.
아, 맞아요.
그죠?
저게 질리지가 않아요.
어.
음. 이 맛이 아주 좋네.
야, 이거 먹어봐.
약간 요잼이구나. 그냥 해서 해서 먹고 그 자리에서 먹고.
그쵸, 그쵸. 아. 진짜 삼겹살 구우러 들어가시죠.
아, 저런 데서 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
맞아, 맞아.
어, 이거 다 한 번씩 닦아놨네.
어우, 화력이 좋네.
오케이. 화력이 좋으니까
어.
어.
오랜만에 불멍이네요.
그럼 여기다가 뭐 올려놓는 거예요?
네.
음. 뭐야, 뭐,
솥뚜껑.
우와, 솥뚜껑이네.
솥뚜껑! 어, 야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잘 열었죠, 여기?
근데 되게 살림꾼이시다.
요게 비계가 많으니까 요걸로 해서
<laughs> 정말 고우시다. <laughs> 와.
이거 형 맛을 보시죠, 일단.
맛?
어. 새우젓에 먹으면 그렇게 맛있더라고.
음.
찍어서요?
어.
새우젓도 사오셨어요?
네.
와. 어, 진짜 맛있겠다.
이 새우젓에 먹는 게 진짜 맛있어.
야, 야!
소금보다 훨씬 나아. 오! 예.
오! 맛있어요.
그러니까
어, 좋네.
맛있어요.
그러니까 새우젓이 진짜 맛있어요.
음.
원래 새우하고 돼지고기가 궁합이 잘 맞잖아요.
돼지고기랑 궁합이 좋아요.
음.
그냥 여, 이거, 이거에다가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.
음.
이
아우, 진짜 고기가 끝없이 들어가겠다.
와, 진짜 맛있겠다.
아, 맞아요.
그죠?
저게 질리지가 않아요.
어.
음. 이 맛이 아주 좋네. 음.
야, 이거 먹어봐.
약간 요잼이구나. 그냥 해서 해서 먹고 그 자리에서 먹고.
그쵸, 그쵸.
아. 이걸 네가 담궜어. 어디서 얻어왔지?
아니, 얻어왔죠. 얻어왔는데 너무 맛있어서
음. 이 맛이 아주 좋네.
저 장아찌 간장에 찍어 먹어도 너무 맛있어.
음.
어, 그렇겠다. 느끼한 게 좀 덜하겠어요.
느끼한 게 없어요.
어.
응?
기분이 굉장히 좋았던 거죠. 야외에 나가서 먹으면 뭐든 맛있잖아요, 사실은.
음, 맞아요.
맞아요.
그렇게 먹었더니 정말 맛있더라고. 아우, 그거 생각난다.
어.
너 집에서 와이프나 애, 딸한테 음식 잘해주지?
저요, 형님?
어.
가- 자주는 아닌데 가끔 해주는 편이에요.
어.
예.
그러면 애들 반응은 어때?
썩 좋지는 않은데요.
응.
<laughs> 그래도 예, 입은 돼요.
응. 아빠가 해준 거니까.
좀 먹, 먹긴 먹는데 다 먹지는 않고요.
음. 음.
좀 남긴 한데.
우리 딸은 지금 고일이잖아.
고일.
고일인데 중이 겨울방학 때 이제 자기가 노래를 좀 잘 부르고 싶은 거야.
노래요?
어, 그래서 보이스 티칭을 좀 받고 싶다는 거지.
네.
그래서 몇 번 받아서 한 열 번 받았나.
어.
그러니까 자기가 노래가 향상되니까 너무 인생이 즐거운 거야.
오.
그러더니 나 실용음악과 갈래. 이렇게 된 거야. 여러 가지 설득 끝에 바이올린을 하게 된 거야.
아, 그래서요.
그래서, 어, 그래서 우리 딸이 작년 유월 십구일 날 바이올린을 처음 잡게 된 거지. 그래서 약 사 개월 동안 레슨을 받아가지고 일산에 있는 모 예술고등학교를 합격을 한 거지.
들어가.
응, 응.
어우. 그래도 사 개월 만에 갔으면은 엄청 연습을, 노력을 많이 했네요.
그러니까 나름대로 연습을 많이 했고 갑자기 하게 된 바이올린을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에 대해서 애비로서 참 고마운, 그걸 지켜보는 게 참 고맙더라고.
그러면 더 이상 바랄 건 없네.
맞아요, 형님. 맞아요. 맞아요.
노민이 딸은 몇 살이지?
이제 서른 됐죠?
서른, 서른.
네.
음.
음. 그렇구나.
노민이는 어때? 이제 딸이 미국에서 잘 지내고 있어?
아, 뭐 잘 지내죠. 잘 지내는데 이미 너무 커서 저는 이제 놓는 연습을 많이 하고 있는데 많이 놨어요, 이제. 많이 놨고. 어. 딸한테는 사실은 그 당시에는 말을 못했어요. 말을 못하고 어, 딸을 먼저 우리 그 미국에 사는 누나한테 보냈어요. 보내고선 이 년 있다가 그때 열한, 열한 살 땐가? 그때 가서 설명을 했죠.
어, 진짜.
이렇게 안고 자는데 애가 경기를 일으키더라고. 그래서 그때 좀 미안하기도 하고 너무 아꼈는데 또 너무 엄하게 키워서 시간 지나 보니까 미안하더라고요. 너무 엄한 게, 엄했던 게
오, 그렇게 엄격하게 했어?
한 번 말대꾸했다가 일 년 동안 용돈 끊고 연락 안 한 적이 있어서.
음, 진짜요?
일 년이나요?
어.
이 사람 참 모질구만. 응?
그러니까 뭐 그렇게 엄하게 키워야 되겠더라고요.
응.
하나다 보니까.
뭐 크게 속을 안 썩여서 혼자서 다 컸기 때문에 뭐 고맙기도 하지만 아쉬운 거는 삼십 년 동안 같이 이렇게 잘 살아보지 못한 게.
음.
그럼 몇 년 산 거예요? 몇 년 같이 사는 거예요?
딸?
예.
뭐 십 년도 못 살았지. 오 년? 오 년도 못 살았나?
산 횟수로 치면.
왜냐면 여기서도 누나가 계속 키우다가 누나가 이민 가면서 데려간 거라 내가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보고 그랬으니까 실제 따지고 보면은 몇 년 못 살았지 같이.
음. 음.
또 멀리 보내셨잖아요. 그러면 더 왠지 오냐오냐 더 이렇게 키웠을 것 같은데 유난히 그렇게 엄하게 하신 이유가 있어요?
음, 내가 어렵게 컸기 때문에 딸은 좀 이렇게 함부로 크지 않았으면, 버릇없이 크지 않았으면, 남들한테 안 좋은 소리 듣고 자라지 않았으면 이런 생각이 더 앞섰던 것 같아. 그래서 엄하게 키웠는데 그걸 또 잘 따라와 줬고. 음.
그, 그, 이제 너무 엄하게 키운 거에 대한 미안함도 조금 있으신 거예요?
아니, 당연히 있죠. 당연히 있고. 근데 엄해서 또 좋은 점도 있고.
음. 약간 공감하는 부분이 있으세요, 동석 씨?
저는 근데 사실 좀 반대인 게 오히려 이제 그 전에는 잘못하면 꾸중도 하고 혼내기도 하고 했는데 지금은 못 하겠어요.
오히려 더?
예. 그래서 아, 이렇게 하면 좀 버릇 나빠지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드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다 좋게 좋게 얘기하려고 하고 화내지 않으려고.
음. 음. 음, 음. 음.
그러니까 예전보다 확실히 화를 덜 내는 것 같아요, 아이들한테. 예.
음. 자식 키우는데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, 그죠?
예.
아, 정답이 없죠, 당연히.
어.
예.
음.
형님은 시집 갈 때 되지 않았습니까?
음.
음, 뭐 시집 갈 때 됐지. 근데 뭐 요즘 추세가 <clears throat> 워낙 늦으니까.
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 조카가 결혼할 사람이랑 인사드리러 갈게 딱 가- 전화를 만약에 받았다. 음. 형님 그때 딱 대답이
<laughs> 생각 안 해보셨나?
한국 오기 전에 한번 얘기를 했지. 아빠 나 남자친구랑 헤어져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왜? 그랬더니 오 년 만났는데 사랑하는 마음이 안 생기네 이러더라고.
음.
그래서 그래? 그러면 남자친구 몇 살인데? 그래서 뭐 삼십 대 중반이더라고.
음.
그러면은 사랑하지도 않는데 계속 만나는 건 그 친구한테 예의가 아닌 것 같은데 그 친구는 결혼 생각하고 만났을 텐데 그랬더니 그렇지. 그럼 뭐라고 얘기를 하지? 그래서 자꾸 멋있게 자꾸 머리 써서 얘기하려고 그러지 말고 지금 네 마음에 있는 그대로를 표현해줘라. 그게 가장 좋은 말일 거다. 어? 그래갖고 했더니 일주일도 안 돼서 전화 왔어.
헤어졌다고?
아빠 헤어졌어. 그래서 참 너네들은 참 쿨하다. 잘했다 그랬어요. 왜냐면 오 년 동안 만나서 사랑하는 마음이 안 생겼으면
아, 그렇죠, 그렇죠. 그거는 맞는 말이죠.
또 이래 나보고 그러더라고. 결혼할 생각이 없으니까 나한테 결혼 얘기는 하지 말라고 딱 그날 그러더라고.
음.
음.
아니, 저렇게 딸이 뭐 결애, 결혼 얘기라든가 연애 상담을 아빠한테 하잖아요.
너무 친한.
예.
흔, 흔한 일은 아니거든요. 근데 모든 걸.
근데 모든 걸 상의해요.
그러면, 그러면 반대로 아빠는 딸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?
최종 결정에는 아빠.
그러니까 뭐, 음, 결혼을 해야겠다라든가 뭐 이런 얘기를 먼저 하셨어요?
어. 어. 했죠. 그러니까 헤어질 때도 뭐 예를 들어서 아빠가 뭐 때문에 헤어져야 될 것 같은데 또 미안해.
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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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아빠 딸 봐서 좀 참으면 안 될까? 이랬을 때 더 뭉클한 거죠.
어, 어,
뭐 어떤 다른 말이 뭐가 필요해. 딸이지만 인격이 있잖아요. 그래서 아빠가 미안해.
음,
한 번만 더 생각해보면 안 돼. 그래서 많이 생각했어. 어, 미안해.
음. 굉장히 동등한 대화가 이루어지고
그러게요.
네, 저는 늘 그래요.
계시네요.
아니, 물리적으로는 떨어져 있어도 되게 정서적으로는
음. 그러니까 안정돼
맞아요,
클릭이 된.
있어.
맞아요.
전노민 씨 이런 방식들이 동석 씨한테 굉장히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네, 그러니까 저는 이제 사실 앞으로 이제 겪어야 될 일을 미리 겪으신 거니까 많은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그치, 예. 네, 오늘 형님 만나길 잘한 것 같은데요.
예.
형이 근데 딸은 아빠 좀 닮지 않아요?
아니, 나는 나 안 닮았어.
똑같아요, 형, 형이랑.
아니, 아니야. 나 안 닮아갖고 한 번은 방송국에 일 도와준다고 왔는데 얘 습관이 이제 손잡고 다니거나 팔짱 끼고 다니거나 이렇게 붙어 다녀, 아직도.
그리웠다.
음, 근데 그 엠비씨 그 김모 국장님이 감독한테 그러더래요. 야, 노민 씨 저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? 방송국에서 젊은 여자랑 손잡고 다니고. <laughs> 누구요? 그랬더니 아니 저 젊은 여자랑 어깨 동무하고 손잡고 다니네 그랬더니 노민이 형 딸인데요. 그래. 어, 미안하다. <laughs>
충분히 오해가 가능하지. 예.
<laughs> 오해하셨구나.
그럼 이건 남자들끼리 얘기니까. 그래도 형이 오래 되셨잖아. 형 안 외로우세요?
어?
안 외로우세요? 누군가가 좀 옆에 좀 이렇게 안정되게 있었으면 하는 바람은.
뭐 전혀 그런 생각은 없고, 음, 뭐 외롭고 이런 생각은 없고.
음.
뭐 가능하면 시간 되면은 그냥 일 찾아서 일하고 싶지. 아, 그냥 일만 하고 싶어 지금은.
그 어, 어느 선을 좀 넘은 거야, 그러니까. 어. 사실은 이제 이런데도 뭐 우리끼리 와가지고 충분히 의미가 있고 즐거울 수 있지만 또 노민이 같은 경우에는 또 좋은 친구랑 같이 와서 어? 좋은 시간 보내고 어?
아, 그렇죠.
어? 맛있는 거 먹고 맑은 공기 쐬고 이런 게 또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어, 노민이를 아끼는 형으로서 그런 생각이 드는데.
그렇죠.
맞아요, 맞아요. 그럴 수 있죠.
음.
아니 뭐 외롭고 이런 이런 거는 없어요. 생각 들어본 적도 없고.
음.
<laughs> 그 좋은 사람 자주 만나고 있고 <laughs> 좋은 사람 많아요. 그래도 가끔 한 번씩. 예. 조금은 좀 나를 위한 시간을 어느 정도는 이렇게 좀 할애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해보고 싶은 거 조금 더 해보고 시간 되면 아 그런 거 일상적인 거 해보고 싶어요. 그 일상적인 것들을 잘 못 해봤으니까 그런 일상적인 거.
어, 어머.
음.
아 근데 선배님 성격에는 좀 본인을 챙기는 거는 좀 어- 어렵지 않을까요?
그게 안 되더라고.
그 성격이 안 되죠.
음.
안 돼.
네. 근데 마음속으로 나를 위해서 뭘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계속 안 되는 것들이 뭐 있을까요?
예를 들어서 혼자 저런 여행도 못 가보고
음.
아, 혼자 여행.
어, 내가 해보고 싶은 걸 사실은 못 해보고
어.
일상적인 거 아까 해볼게. 뭐 어떤 거예요? 일상적인 거?
그냥 늘 일반 사람들이 하는 여행 다니고
그러니까 뭐, 뭐요? 여행?
다니.
뭐 내가 멋있는 데도 가보고 뭐 해외여행도 가보고
어떤 거, 어떤 거?
음.
그리고
어, 그냥 뭐 그냥 그래요. 뭘 자꾸 그리고 뭘 요구를 하는 거예요 지금?
아니 왜냐면 어, 저는 지금 놀랐어요, 사실.
왜요?
다 누리고 사신 줄 알았거든요.
그러게요.
음, 근데 사실은 누려본 게 없어요.
음. 어휴, 그냥 저는 진짜 앞으로 정말 진심으로 응원하고 싶어요. 전노민 씨 인생 이막을 정말 방송이 아니라 진심으로 응원하고 싶어요.
네.
음.
왜, 왜냐면 같은 오십 대고 같은 세대를 살아왔잖아요.
감사합니다. 네.
그래서 이제는 정말 이기적으로 좀 나를 위해서 사는 시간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뭐든지 원하는 대로 하시라고요.
네. 알겠습니다.